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땅을 어떻게 분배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은 이제 앞으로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너희가 어떻게 분배를 해야 되느냐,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은 53절에 등장하는데 땅은 사람의 수에 따라서 그들의 유산으로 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구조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인구조사를 해서 숫자가 많은 지파대로 땅을 더 많은 땅을 분배를 받습니다. 그런데 땅의 크기도 중요하지만 뭐도 중요하죠? 예, 위치도 중요하죠. 예, 다 막 산간 지형이고 험한 곳을 배정받는 지파는 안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구에 따라서 땅의 크기를 분배하지만 중요한 건 그것을 너희가 인구가 많으니까 인구 많은 데서 선택해라 이렇게 하시지 않고 제비 뽑기라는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진행하세요. 그래서 제비를 뽑아서 아, 이 땅은 하나님이 우리 지파에게 주신 것이다. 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도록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죠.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59절 또 60절 말씀에는 요게벳이 등장하고 또 그리고 나답과 아비후가 등장합니다. 이 요게벳은 그 모세의 어머니죠, 여러분. 그래서 59절 말씀 보면 아므람의 아내 이름은 요게벳인데 그는 레위가 이집트에서 얻은 딸이다. 요게벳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 누이 미리암을 낳았다. 뜬금없이 갑자기 이제 모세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왜 이런 말씀이 왜 기록되어 있을까? 또 60절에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태어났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금지된 불을 주 앞에 드리다가 죽었다. 또 뜬금없이 나답과 아비후 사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다른 불, 하나님께 허락되지 않은 다른 불을 드려서 그들이 제사장이었지만 죽임을 당한 내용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요게벳의 이야기, 요게벳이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영광스러운 기록이죠. 지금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모세를 출생한 거니까 영광스러운 기록이 기록되어 있고, 그런데 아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또 여러 아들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었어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았어요. 이 수치스러운 기록이죠. 땅을 분배하는 과정 가운데 영광스러운 기록과 수치스러운 기록을 하나님께서 남기셨어요. 그것들을 기억하라고. 그러면서 이 땅을 분배받는 전체적인 내용에서는 1세대들, 그러니까 출애굽한 이집트를 나온 1세대들은 다 죽었어요. 다 살아남지 못하고 지금 땅을 분배받고 기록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출애굽 2세대들이에요. 1세대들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음으로 인해서 다 죽임을 당하고 2세대들이 이제 땅을 하나님께 받게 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곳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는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기록과 수치스러운 기록을 남기셨어요. 요게벳은 모세를 나일강에 띄워 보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다시 모세의 유모로 들어가게 되고 모세에게 젖을 먹이면서 끊임없이 기도해주고 하나님께 그의 삶을 맡겨드리고 분명히 히브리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이 아기에게 말해주었겠죠. 말 안 해줬을까요? 그냥 젖만 먹이고 너는 바로의 딸의 왕자다. 그냥 이렇게만 해줬을까요? 그렇게 안 했을 거예요. 신앙을, 믿음의 유산을 계속 흘려보내줬죠. 그러나 아론에게서 나온 나답과 아비후는 거의 뭐 깡패 같은 짓 하고 성전 안에서, 그리고 허락되지 않은 이런 다른 불을 드림으로 인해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유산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나누어주고 흘려보내야 될 필요성에 대해서 한 번 더 묵상하게 되고, 그리고 불신앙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이집트를 탈출한 1세대들, 그들은 다 사라졌어요. 갈렙과 여호수아. 갈렙과 여호수아는 왜 기록됐을까요? 이 두 사람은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반응했던 사람들은 살아남아 가나안 땅을 받았지만 불신앙으로 믿음이 없었던 1세대들은 다 사라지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오늘도 묵상하면서, 하나님, 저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의 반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여전히 살아계시며 여전히 나의 삶을 가장 세심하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도하고 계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선택과 그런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담대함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십시오. 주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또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공동체에 속하지 않고는 신앙의 공동체에 함께 속해서 함께 섬기고 함께 애쓰고 함께 사랑하지 않고 혼자 큐티하고 혼자 주일날 예배만 갔다 오고 절대 신앙이 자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는 개인의 하나님이란 부분을 너무 많이 묵상하고 받아들이지만 바울은 언제나 공동체의 하나님. 하나님은 한 개인을 선택해서 그 한 사람의 구원만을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한 백성을 선택하셔서 한 백성, 한 공동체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세요. 반드시 공동체에 속하셔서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섬기시고 여러분 목장, 셀, 순, 또 교회의 여러 부서들, 여러분의 손길이 가야 할 곳곳에 들어가셔서 여러분 섬기고 때로 부딪히고 때로 기도해주고 몸부림치고 그렇게 해야 여러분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반드시 그렇습니다. 저와 아내가 요즘 많이 나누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신앙생활도 하지만 제가 이제 목장 모임을 하고 사람들과 교제가 있고 목장을 통해서 또 어제는 가정 목장을 같이 모여서 나눔을 하고 확실히 그렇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이 택하신 한 공동체 안에서 성장할 수 있어요. 믿음이. 나 혼자 경건생활 하는 거 중요한데 공동체 안에 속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여러분 공동체 안에 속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믿음을 또 서로 격려해주고 세워나갈 수 있는 공동체 안에도 속하시는 <laughs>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또 말이 길어졌네요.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